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요즘 이 한화그룹과 관련된 영상을 조금 많이 찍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근데 그만큼 한화라는 이름이 들어간 종목들이 요즘 시장에서 엄청난 돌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일단은 뭐 에어로스페이스 있고요. 그리고 솔루션 있고요. 오늘 우리가 보는 오션까지 뭐 굉장한 성과들 올려주고 있죠. 그런데 일단은 뭐 최근 유증 관련해서 말이 좀 많기도 합니다. 아무튼 뭐 얘기가 좀 새길로 새는 것 같은데 얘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지금 좌측에 보시는 게 일봉이고요. 우측이 분봉입니다. 본격적으로 관련 소식들 알아보고 차트 분석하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부터 차트를 사용해서 지표를 대입을 한 다음에 좀 뭐라고나 할까요? 데이터 기반으로 좀 분석을 할 텐데 이 지표 여러분도 무료로 쓰실 수 있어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냥 TradingView 차트에 붙여넣기만 하시면 누구나 쓸 수 있다. 그리고 나서 누구나 연습할 수 있다. 거기다가 TradingView는 복귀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지표 받아가셔서 본인만의 약간 분석 스타일도 좀 연구를 해보시고 그리고 매수 타이밍도 조금 연습을 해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번호 있죠? 010-7318-9563 이 번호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화오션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자면 제가 일단 한화오션 본격적으로 추천드렸던 게 조선주들 추천드리면서 4월 9일 채널 초반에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여기에 뭐 더해서 HD 한국조선해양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조선주 적극 추천드렸죠. 이때가 어떤 때냐면 한참 트럼프 관세 폭풍이 몰아치던 시기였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조선주에 조금 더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 하면서 한화오션도 역시 추천을 드렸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추천드린 이후로 일단은 최고 거의 뭐 40%에 육박할 만큼 올랐었고 지금은 사실 뭐 단기간에 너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약간 좀 과열 구간이라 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가격 기준으로는 약 한 14% 정도, 이 정도 상승한 종목이다. 이 정도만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여기죠. 여기 조금 더 얇은 선으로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음봉인데 주가가 상승했을 때는 뭔가 이유가 있겠죠. 뭐 갭상승이 있을 수도 있고, 아무튼 이런 캔들은 보통 뭐 이런 경우입니다. 개미들은 추매하고 개미들이 매수하고 세력은 차익 실현하는, 보통 이런 모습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런 차트 보시면 아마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단기간에 너무 급등을 했기 때문에 누군가는 차익을 실현을 해야 되죠. 그 와중에 또 한화오션 뭐 최근 들려오는 일단은 뭐 어닝 서프라이즈도 있었고요. 그리고 기타 미국발 호재들 때문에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또 엄청 사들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은 이 주장을 뒷받침하려면 근거가 있어야겠죠. 그 근거 저는 주식 대차잔고에서 한번 찾아봤고요. 여기 보시면 보통 이 기간이죠. 3월 중순, 3월 중순 때 대차잔고가 뭐 대부분의 종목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때가 공매도 재개가 시작된 기간이기 때문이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4월 한 21일 정도 기반으로 대차잔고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날짜 있죠. 4월 29일, 28일 이때 보시면 거래량이 29일만 갑자기 폭발을 하죠. 2300만. 평소 같은 경우에 아무리 많아봐야 한 6, 700만, 500만 정도에서 한 4, 5배를 웃도는 어떤 날 기준으로는 거의 10배가 넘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고 아마 이때가 차익을 조금 실현한 그때가 아닌가 싶어요. 이후에는 지금 조정 구간에 직면해 있고, 자, 그러면은 분봉으로 좀 한번 볼 텐데요. 분봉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였네요. 이런 하락은 대체거래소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장 초반에 대체거래소 때문에 이 정도 하락을 했었고, 사실 트레이딩뷰에서 뭐 이런 모습 보이는 게 뭐 모두 다 대체거래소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즘 차트가 좀 많이 망가지는 거 아니냐라는 소리도 사실 많이 들려오고 있죠. 자, 아무튼 분봉을 보시면 마지막 거래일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하단의 지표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저는 이걸 세력의 움직임을 찾는 용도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바로 위에 있는 지표 같은 경우에 포지션을 잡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조금 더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보시는 건 3분봉이고, 자, 1분봉에서 15분봉까지 뭔가 세력의 움직임이 체크되는 곳이 있나 한번 쭉 돌려보면요. 자, 일단 5분봉 그리고 10분봉까지는 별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15분봉 여기서도 사실 별 모습이 보이지 않고요. 그나마 보이는 건 4월 28일인데 4월 28일 장 마감쯤이죠. 이쯤에서 세력의 매도 사인이 한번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검은색 히스토그램 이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매도를 시작해서 뭐 대체거래소까지 영향을 끼친 다음 이만큼 하락한 게 아닌가 싶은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 하락한 건 하락한 거고 그 뒤를 봐야겠죠. 그 뒤 보시면 좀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자, 여기서부터 사실 주가는 뭐 어느 정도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걸 스퀴즈 구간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있던 주가는 반드시 어느 시점에 위든 아래든 큰 변동폭을 보여줍니다. 저는 이게 왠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조만간 조정이 끝나면 다시 급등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그 급등이 바로 다음 장 열리는 첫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유는요, 일단은 장 마감하고 지금 연휴 기간인데 호재들이 터지고 있어요. 하필이면 왜 호재가 연휴 때 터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미국에서 수십조 잭팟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에서 조선업 부활법을 발의를 했고 한국에 수십조 수주 기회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한화와 한국조선해양도 여기 포함되어 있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10년 내 250척 규모의 선단을 구성을 하기로 했고요. 촉진을 위해 외국 선박도 미국산, 그리고 중국 조선해운업 견제 목적이 있고 한국과 일본 조선업계와 협력 가능성이 있답니다. 뭐 이거는 조금 복잡한 말이고요. 아무튼 조금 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기사 내용을 조금 더 파고들면 간단하게 설명드릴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일단 지금 보시는 게 한화그룹이 인수한 미국 필리 조선소입니다. 여기서 선박의 건조가 가능한 거죠. 지금 이 조선소를 어떤 식으로 운영할지는 모르겠으나 아마 조만간 뭐 몇 년치 일감 수주 계약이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 법안의 목적은 결국 여기 있어요. 미국 승무원이 탑승하고 있으며 미국 내에서 건조된 미국 국적 선단이 경쟁력 있게 국제무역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이다. 사실 여기에 미국 정부의 모든 의도가 들어있습니다. 자, 미국 승무원이 미국 내에서 건조된 미국 국적 선박에 타서 국제무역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이다. 아메리카 퍼스트죠. 결국 미국이 우선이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한화그룹이 이번에 인수한 이 조선소 아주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제 기준에선 이거 상당히 대형 호재로 보이고요. 지금은 조정 구간에 있지만 그 조정 구간을 한 번에 끝내줄 만한 호재가 아닌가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음 주 장이 열리자마자 한화오션은 조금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보시면 마지막 장 마감 때 어느 정도는 회복하려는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이 정도 가격대에 갇혀있기 때문에 최소한 저게 정말로 호재로 다가와서 주가에 영향을 준다면 이전에 떨어지기 이전 가격까지는 뭐 충분히 이 가격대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 보시면 뭐 자, 지금 추세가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상단 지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청록색으로 히스토그램 나오고 서클 빨간색이면서 캔들이 양봉으로 이렇게 이탈을 한 자리, 이런 자리를 보통 저는 매수 포지션을 잡아요. 저 자리가 시그널이 아주 좋은 자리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자, 그럼 이 자리쯤 포지션을 잡고 손익비 2대1로 맞춰줍니다. 2대1로 맞췄을 때 바로 수익이 8.8%, 약 9%가 나오죠. 저런 좋은 자리 이렇게 지표로 파악해서 진입하고 손절가 잡아두고 그리고 얼마에 팔지까지 정해둔 다음에 들어가면 이렇게 약 9% 수익 단번에 얻으실 수 있는 겁니다. 이래서 지표를 사용한 데이터 기반 매매가 중요하다고 제가 몇 번씩 강조를 드리는 거고, 아무튼 다음 장이 열릴 때 저도 이런 식으로 다시 포지션에 진입을 할 거고요. 기회 된다면 영상으로 실시간 영상으로 촬영해서 남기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표 사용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뭐 다음 주 장 열리자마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한화오션 반드시 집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조정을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호재가 연휴간 터졌으니 주가가 어떻게 반응할지는 사실 장이 열려봐야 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음 장에 한화오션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려고 영상 업로드하고 있는 거고요. 아무튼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자, 저는 그럼 한화오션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좋은 정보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